다 주어진 글 다음에 이어질 글의 순서로 가장 적절한 것은? 일단 주어진 글을 읽으세요. 자, 이렇게 순서일 때는 뭐가 중요하냐면요. 첫 번째, 관사 중요하다 그랬죠. 관사. A man, the man 이렇게 나오면 얘가 나중에 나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지시형용사. 지시형용사. This tree. 이 나무는 였다는 소리는 위에서 이 나무에 관해서 어떤 소리를 했단 소리죠. 그러니까 순서가 뒤에 나오겠습니다. 그렇죠? 자, 이런 것들 잘 보시고 대명사, she 이랬으면 어떤 여자의 구체적인 이름과 무슨 상황이 나오고 나서 she로 바뀌었죠? 이런 순서들을 잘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 하겠습니다. 주어진 문장. 자, people, 사람들은 spend, 씁니다. Much of는 형용사 덩어리예요. 많은, lots of처럼 그들의 시간을 뭐 하는데? interacting. 자, 여러분 여기서 그 유명한 따라하세요. spend, 시간, 돈, ing. 다시 spend, 시간, 돈, ing. 쓰다, 시간이나 돈을 뭐뭐 하는 것에. 원래 여기에 in이 있었어요. in. 전치사니까 동명사죠. 그러니까 뭐뭐 하는 것이라고 하는 게 맞겠죠. 그런데 이 전치사를 안 써버립니다. 왜? 이 표현을 너무 많이 쓰니까. 너무 많이 쓰니까 생략을 해버렸어요. 선생님, 그러면 써도 됩니까? 아니, 안 됩니다. 안 쓰는 걸로 굳어져 버렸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씁니다. much of. 많은 그들의 시간을 뭐 하는데? interacting. 의사소통하는데 무엇을 가지고? 미디어를 가지고. 미디어는 매체죠. 옛날에는 다 매스 미디어였었어요. 매스 미디어. Mass는 대중이에요. 그럼 얘는 대중 매체, 여러 대중한테 정보를 알려주고 연결시켜주는 매체, 즉 신문, 라디오, TV 이런 거였습니다. 근데 요즘에는 mass가 안 들어가고 그냥 그렇죠. 카톡이나 여러분 인별그램 알고 있죠? 이렇게 1대1로 연결해주는 어떤 것도 미디어예요. 미디어는 middle에서 왔어요. Middle. 가운데 끼어서 양쪽을 연결해 시켜준다라는 어근에서 왔어요. 여러분 SNS 말하는 겁니다. SNS.
자, 하지만 그것이 뭐예요? SNS를 가지고 의사소통하는데 시간을 많이 쓴다는 것이 does not mean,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무엇을? that절을. 사람들이 가지고 있다는 걸 의미하지 않아요. 중요한 기술들을. 어떤 기술? 뭐 하는 기술? To analyze and understand it. Analyze 뭐 해요? 분석하고 그것을 이해하는 기술을 갖고 있다는 아니야. 다시 매체를 통해서 SNS를 통해서 많은 정보를 주고받고 시간을 투자합니다. 그래서 상호작용을 해요. 그래서 무엇을 알려주기도 하고 내가 무엇을 얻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것이 이걸 의미하는 건 아니래요. 사람들이 중요한 기술을 갖고 있어. 그 새로운 정보를 분석하고 그것이 무언지 확실히 이해한다. 그런 것은 아니더라. 됐죠? 자, 그러면 일단 A는 바로 안 붙는다고 보셔야 돼요. 그 다음에 B를 봅니다. One well-known study. 자, 연구가 나오네요. 자, 주어진 문장 뭐였습니까? 아, 사람들이 의사소통 많이 하지만 그렇지만 그것을 분석하고 이해하는 거를 그런 기술을 갖고 있지는 않아. 한 실험에서 실험해 볼 만 합니다. 괜찮습니다. B번. C번 보세요. Government and tech platforms certainly have a role to play blocking misinformation. 이 잘못된 정보를 막는데 정부와 기술을 갖고 있는 플랫폼들이 역할을 해야 된대요. 이거 나온 적 없죠? 그럼 얘는 아닙니다. 뭔가 붕 뜬 느낌이에요. 그러므로 네, B로 보시는 게 맞습니다. 자, 하나의 잘 알려진 연구입니다. 어디로부터의 연구예요? 스탠포드 대학이죠. 언제? 2016년에. 여기까지 해서 넘어가고 동사 demonstrated. 보여줬습니다. 무엇을? that절을. Youth. 젊은 사람들이 쉽게, 아, 여기 빠진 거 있습니다. Are가 있어요. Are. 여러분 모의고사 보시면 are 있어요. 젊은 사람들이 쉽게 fooled. fool을 동사로 쓰면 속이다라는 소리예요. 명사로는 바보죠, 바보. 근데 사람들이 쉽게 be PP니까 수동이죠. 속임을 받습니다. 뭐에 의해서? 잘못된 정보에 의해서. 근데 특별히 언제 그러냐 이거야. 특별히 언제 그러느냐. 친구가 얘기해 줄 때? 아니면 어른이 얘기할 때?
자, 특별히 언제 그러냐 하면요. 그 잘못된 정보가 it이 가리키는 거는 뭐죠? Misinformation, 그쵸? 올 때, 뭐를 통해서 올 때? Social media channels, 즉 SNS를 통해서 올 때 사람들이 잘 속는데요. 우리도 그런 경향 있죠? 뭐 이렇게 야, 뭐뭐래 뭐뭐래 하고 알고 봤더니 가짜 뉴스. 가짜 뉴스 많습니다. 인터넷에서 떠도는 것도 가짜 뉴스, 일부러 가짜 뉴스 만드는 경우도 많아요. 그래서 그 클릭하면은 그 클릭한 수대로 돈을 받기 때문에 내용과 상관없는 이상한 제목을 빼서 사람들이 깜짝깜짝 놀라서 클릭하게 만드는 뉴스 많습니다. 자, 이러한 weakness, 약함이죠. 약함이 뭡니까? 가짜 뉴스에 속는 거죠. 이거죠, 이거. 쉽게 가짜 뉴스에 속는 거죠. 이 약점, 약함은 is not found, 발견되어지지 않습니다. 단지 in youth, 젊은이에서만. 하지만 얘는 여기 있을 수도 있고 맨 앞으로 와도 되죠. 왜? 부사니까. 여러분, 문장 가다가 but 이렇게 끝나는 거 봤어요 혹시? 못 봤죠. 얘는 접속사니까 앞으로 와야 되죠. 근데 얘는 부사니까 앞에도 오고, 그쵸? 가운데도 오고 뒤에도 가고 이러다 그랬잖아요. 대신에 이렇게 커마를 찍어주는 경향이 많아요. 나 부사다 이런 뜻이에요. 자, 잘 생각해 보세요. 하지만 이런 약함이 발견되어지는 것이 아니래요. 단지 젊은 사람에게만. 그러면 다음에 무슨 내용 나올까요? 젊은 사람에게만 발견되어지는 것은 아니다. 그럼 뭐예요? 나이 든 사람에게도 발견된다. 를 찾으시면 됩니다. 그런데 아까 C는 뭐예요? 정부가 막아야 됩니다. A를 봤더니 65세 나왔죠? A로 가야겠네요. 자, 연구입니다. 이번에는 다른 데서 하는 연구예요. 뉴욕 대학에서의 연구가 발견해냈습니다. 뭘 발견했어요? That절을. That절 봅시다. 사람들. 어떤 사람들? Over 65. 65세 이상의 형용사 덩어리죠. 주어랑 동사 사이니까. 이 사람들이 shared, 공유했대요. 공유했다는 소리는 내가 진실이라고 믿으니까 다른 사람한테 정보를 전해주겠죠. 자, 목적어 하나 찍으세요. That절에. 자, that절만 따로 봅시다. 이렇게. That절만 따로 봐요. That절의 주어는 people. 동사 shared. 목적어 찍으세요. 목적어 하나. 명사 misinformation. 이게 뼈대입니다.
자, 연구가 뭘 발견했냐면요. 사람들이 공유했다는 것을, 잘못된 정보를. 그런데 우리 배운 거 있어요. As as 배웠죠? 동등 비교. 자, 이거는 이 사람만큼이었죠. 동등한 누구만큼. 앞에 as는 뭐였죠? 그만큼. 자, 그럼 해석해 봅시다. 사람들이 60세, 65세 이상의 사람들이 공유한다는 것을 발견했어요. 자, 얘는 없다고 치세요. 그만큼 많은 잘못된 정보를 뭐만큼? 그들의 younger counterparts. Counterparts는 상대방인데요. 자, 여기서는 지금 실험을 했어요. 그러면 두 그룹으로 나눴다는 소리예요. 두 그룹으로. 자, 한 그룹은 65세 이상. 한 그룹은 그거보다 젊은. 그랬을 때 이 사람들이 그 상대방 그룹보다 이 상대방 그룹이 근데 나이가 더 젊대요. 이 younger counterparts가 이 대조군을 말하는 거예요. 실험군, 대조군 이렇게 말하죠. 이 더 젊은 상대방만큼 그만큼 많은 무엇을 잘못된 정보를 공유했는데 앞에 뭐가 있습니까, 여러분? Seven times가 있죠. 얼만큼 더 많아요? 7배만큼. 자, 쭉 가겠습니다. 연구가 뉴욕대학에 발견했습니다. 이거 전체를. 알았죠? 전체를 발견했어요. 이 뼈대가 보세요. 사람들이 공유한다는 것을 발견했어요. 잘못된 정보를. 그런데 사람은 사람인데 어떤 사람? 65세 이상 사람들이 7배만큼 그만큼 많은 잘못된 정보를 누구만큼의 7배예요? 그들의 더 젊은 상대방, 상대 집단, 실험 대조군. 자, 여기서 뭘 잘 보시냐면 이걸 잘 보셔야 돼요. As, as 쓰는데 이렇게 하면 동등 비교죠? 그 앞에 다짜고짜 이렇게 배수를 써주면 됩니다. 다시요. 이렇게 다짜고짜 as, as의 앞에 as 앞에 이렇게 배수를 써주면 돼요. 그러면 그만큼 많이, 7배만큼 그만큼, 7배만큼 그만큼 많은 정보를 뭐만큼? 그들의 더 젊은 상대 실험군만큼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럼 결론은 젊은 사람들이 SNS로, 그렇죠? B에서 B 내용입니다. 젊은 사람들이 SNS로 오면 잘 속는데 65세 이상 되시는 분들은 더 잘 속는다. 7배나. 그러니까 보이스피싱 할 때 타깃이 되는 거죠.
자, all of. 자, 모든 이것은 형용사로 보시고요. 이것은 raises, 들어올립니다. 뭘 들어올려요? A question, 질문을. 그러면은 이것은 질문을 야기시킵니다. 땡땡 그 질문은 뭡니까? What is the solution? 해결책이 뭡니까? 뭐에 대한 해결책 하니까 to로 시작하는 전명구입니다. The misinformation problem. 그 잘못된 정보 문제의 솔루션이 뭐냐? 해결책이 뭐냐? 그러자 그 해결은 C로 넘어가서 정부가 해야 한다. 자, 정부와 기술 플랫폼들은, 원래 플랫폼은 이런 뜻이에요. 자, 평평한 곳이 있었는데 여기에다가 이렇게, 자, 이렇게 이렇게 높이 쌓아놓은 데를 플랫폼이라고 불러요. 옛날에는 제사 드리는 제단, 그리고 강연하는 강단, 그리고 여러분, 자, 여러분이 사람이 여기 딱 쳐보세요. 여기 사람이 여기 있어요. 그럼 기차가 이만큼 높이로 돼서 문이 여기 열리고 이만큼 기차 바퀴가 이렇게 가죠. 그래서 기차 타는 승강장도 플랫폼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여자분들 이렇게 뒷굽 높은 신발을 하이힐은 그거는 콩글리시고요. Platform shoes입니다. Platform shoes라고 불러요. 결론은 뭔가를 하라고 이렇게 높이 쌓아놓은 단, 펼쳐놓은 뭔가 하라고 만들어준 장. 그래서 플랫폼은 뭘 말하냐면요. 예를 들어서 인별그램, 아니면 카카오땡, 너튜브 이런 거 하나하나를 지금 플랫폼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아프리카 TV 이런 것들 그렇게 하라고 그걸 만들어주면 사람들이 들어와서 이 행동 저 행동을 하면서 서로 상호작용을 하고 뭘 하죠. 그렇게 만들어준 어떤 놀이터. 보세요. 뭘 하라고 만들어준 플랫폼이잖아요. 그게 플랫폼이라고 불러요. 카톡도 플랫폼이고요. 자, 즉 결론은 인별그램이든가 너튜브든가 거기에 있는 가짜뉴스는 걔네들이 제거해야 한다 이런 얘기예요. 정부와 그 기술 플랫폼들이 여러 가지 SNS 하나하나들이 확실하게 가지고 있습니다. role, 역할을. 어떤 역할? To play, 해야 할 역할.
형용사죠. 자, 뭐에 있어서 해야 할 역할? In blocking. 막는 것에 있어서 뭘 막아요? 가짜 정보를. 아시겠죠? 누가 해야 된다고요? 정부와 SNS 앱이나 사이트나 그 하나하나 하나를 관리하는 사람들이. 그러면 이 사람들만 하고 마냐? 아니다. 이렇게 수많은 사람들이 그것을 가지고 사용을 하는데 개인 개인에도 책임이 있다. 이런 얘기가 however 뒤에 나옵니다. 하지만 every individual. 잠깐만요. 여기 여기. 자, 모든 개인은 need, 필요로 합니다. 참고로 every가 붙으면은 모두 몽땅 묶어서 하나로 보는 거예요. 하나. 그래서 동사에 s가 붙어야 돼요. 자, 모든 개인들은 필요로 합니다. 무엇을 필요로 해요? Take responsibility. 책임감을 가질 필요성을 느낍니다. 자, 뭐에 대한 책임이에요? Combating this threat. 자, combat 보세요. CO나 CON이나 COM이 붙으면 함께라 그랬죠. com, 함께, bat. 자, 야구에서 bat이 뭐예요? 몽둥이죠. 함께 모여서 몽둥이를 휘둘러요. 그럼 얘는 뭡니까? 명사로 전투죠. 이제 만들어낸 게 아니고 실제 그랬습니다. 실제로 이렇게 만들어진 단어예요. combat 전투예요. 그럼 얘는 동사를 썼죠. ing니까 그 뭐야? 싸우는 것이죠. 이러한 threat, 이러한 위협, 이러한 위협이란 뭘까요? 한 단어로 뭘까요? 그렇죠. misinformation이죠. 자, 어떻게 함으로써 becoming 이고 literate. 자, 동사로 봤을 때 형용사 보어예요. literate는 글을 읽을 줄 아는 이런 뜻이에요. 자, 그런데 더욱 information literate. 그런데 그냥 literate 하면은 글을 읽을 줄 아는이지만 information literate니까 정보를 읽을 줄 아는, 즉 진짜 정보인지 가짜 정보인지 깨달을 수 있는 이라는 뜻이 된 거죠. 그러니까 이거 형용사잖아요. 그러니까 비교급 붙었죠. 이렇게. 자, 쭉 한번 다시 해봅시다. 자, 정부와 기술 플랫폼들은, 여러분 해설지에도 기술 플랫폼이라고 나옵니다. SNS 그 하나하나 하나들은 확실히 가지고 있습니다. 역할을. 어떤 역할? 해야 할 역할. 뭐에 있어서? 막는 것에 있어서. 뭘 막아요? 잘못된 정보를. 하지만 정부랑 이 사람들만 탓하냐? 아니다. 모든 개인도 필요로 합니다. 뭘 필요로 해요? 책임지기를. 뭐에 대해서? 싸우는 것에 대해서 이러한 위협을.
그쵸? Combat은 타동사란 소리예요. 여기 전치사 없죠? 이러한 위협은 잘못된 정보. 어떻게 함으로써? 되는 것에 의해서. 전치사니까 ing죠. 어떻게 돼요? 정보를 잘 읽을 수 있게 돼요. 더욱더. 진짜 정보인지 가짜 정보인지 알 수 있게 됨으로써. 자, 이런 것들이 각각의 개인들도 필요로 합니다. 이런 얘기입니다.